여러분, 뿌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와 같이 노래 대결을 할 건데, 친구가 먼저 1절을 부르도록 한대요. 안녕하세요. 네. 자, 간주는 없습니다. 가볼게요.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. 넓고 제 친구가 약간 못생겨 불렀죠? 이번에는 저 차례입니다. 저도 음치일 것 같죠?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. 사람들아 이르시는 어머님은 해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. 자, 여기 중에서 1번은 제 친구 땡땡이고요. 2번은 저예요. 그러니까 투표로 말해주세요. 이번 시간은 노래 대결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!